안녕하세요. 축하사절단입니다. 오월 이십이일 엑소 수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축하사절단 생일 축하 노래 들으시고 또 즐겁고 행복한 생일날 되세요. 생일 축하해요. 생일 축하해요. 수호의 생일을 정말 축하해요. 오월 이십이일 엑소 수호 생일을 다시 한 번 더 축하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생일날 되세요. 그리고 팬 여러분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지금까지 축하사절단이었습니다. 엑소 수호 생일 축하합니다. 오월 이십이일 생일 축하 노래도 꼭 들어주세요.